4강전 두 번째 매치 진우님과 준서충님의 경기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진우님은 아카자, 그리고 준서충님은 렌고쿠의 네즈코를 골라주셨네요. 아, 오늘 <laughs> 네 랩까지. 아, 진우님의 아카자는 근데 글쎄요, 애니처럼 돼버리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요. 자, 준서충 최선을 다해봐야 되겠습니다. 그래도 4강 왔죠? 자, 난식 연계해주고요. 공중까지 때려주면서 아, 서포터 기술까지 북락 사용해줍니다. 자, 순식간에 지금은 반피가 돼버렸죠, 준서충. 아, 네즈코를 지금 빠져나오는데 썼고요. 여기서 파워 크래쉬 허점 놓치지 않습니다. 진우 다시 한번 난식 공중까지 이어주고요. 자, 북락 똑같은 기술을 사용해줬죠. 마지막 서포터 기술을 마무리로. 자, 아, 잡기. 야, 심리전까지. 이게 얼마나 상대를 위축시켰는지를 알 수 있는 상황이었죠. 네, 별다름 없이 그냥 경기를 지금 지배해 나가고 있습니다. 마무리까지 해주고요. 아, 다시 한번 잡기까지. 상대가 지금 가드를 한다라는 거를, 네, 아, 너무 깔끔한 <laughs> 경기를 보여주는데요, 진우님. 모든 심리를 다 알고 있어요. 들어갈 땐 넣어주고 이러다가 또 잡기 가면은 당할 수도 있습니다 지금. 자, 일단 네즈코. 오히려 지금 준서충님이 가져야 될 때 못 갔습니다. 아, 상승염천으로 일단은 끊어주는, 네, 승용기를 보여줬죠. 추가 연타는 넣을 수 없는 기술이었어요. 자, 준서충 어렵더라도 기죽으면 안 됩니다. 쳐내줘야 돼요. 그렇죠. 기원반상의 염호까지. 다시 한번 기원반상. 자, 상승염천으로 쳐내줍니다. 호흡 관리해야 될 것 같은데요. 안 되면 개방 가야 됩니다. 아, 여기서 기 그냥 채우다가 걸렸죠. 자, 진우님이 2대 0까지 경기 몰아넣었습니다. 자, 첫 번째 경기 매치 포인트까지 몰려있고요. 준서충 오니가 원거리 기술까지 사용할 수 있죠. 야, 원거리에서 자, 연계성이 너무 좋습니다, 진우. 자, 한번 막아냈고요. 준서충 기원반상 평타 이어주고요. 상승염천으로 쳐내주는 모습 좋습니다. 호흡 관리를 해주는 거죠, 이거는. 네, 조금 더 평타를 섞어주면서 자, 네즈코로 빠져나옵니다. 자, 밀치기 잘, 아, 여기서 delay 봐버렸죠, 진우님이. 상승염천 빗나가는 거 보고 5위까지. 자, 그러나 가드 막아내주고요. 아, 여기서 한번 어긋나는 걸 봤어요, 준서충. 이거 그냥 모든 스킬 다 써버려야 돼요. 아, 5위로. 그렇죠. 자, 2대1로 한 경기 준서충 붙어냅니다.
자, 좋아요 준서충. 자, 렌고쿠의 파워를 보여주고 있고요. 아, 파워 크래쉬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아, 지금 네즈코로 바꿨군요. 타겟팅이 네즈코로 됐었는데, 자, 리더 체인지를 해줬습니다. 자, 난시까지. 아, 지금은 정말 속된 말로 허벌나게 맞고 있거든요. 준서충 버텨내야 됩니다. 네즈코, 그렇죠. 아, 여기서 빠져나오나요? 아, 지금 좀 아쉽게 됐는데 준서충 입장에서는. 야, 난시. 아, 자, 개방까지. 이거는 완전 개방이고, 아, 체력이 근데 찰 체력이 없네요. 아, 여기서 뭐 5위를 가든 뭘 해도 되는 상황이었습니다. 자, 첫 번째 경기 1대 0으로 진우님이 앞서 나갑니다. 자, 두 번째 경기. 아, 오니 오늘 나온 캐릭터들 다 보여주네요. 루이를 보여줍니다. 벌써 이게 마스터를 했다라는 게 정말 대단한데 진우님이 워낙에 잘하시기도 하고요. 자, 그러나 준서충 버텨내야 되겠습니다. 자, 탄지로의 시노부죠. 자, 루이는 견제하는 기술이 많기 때문에 접근전에서는 그래도 물방아도 있고 탄지로가 좋거든요. 그렇죠? 자, 물방아에 소용돌이까지. 저 기술 자체가 아프지는 않습니다. 데미지가 많이 들어가진 않아요. 탄지로 체력이 상당히 많이 남아있죠. 자, 준서충 확실하게 들어가 주려는 건데, 아, 그러나 이거 잘 땄습니다. 루이가 평타 리치도 좋고, 근데 스킬보다 강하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평타 위주로 해주는 거죠. 원거리에서는 스킬로 견제해주고 근거리에선 평타로. 아, 마무리 실풍기를 지금은 견제해주는 용으로. 자, 여기서 네, 서포터 기술까지 써주면서 다시 한번 괴롭히는 진우.
私の準備は整ってます。
자, 그래도 호흡 관리는 안 돼 있거든요. 아, 이걸 들어가 좀 위험했. 야, 준서충 좀 말리는데요. 자, 그래도 지금까지 침착하게 잘했기 때문에 집중해야 됩니다. 각성 갔어요. 체력도 회복하는 진우. 자, 여기서 소용돌이 좋았습니다.
私の準備はここは私がやりましょう。
자, 지금 서포터 있죠? 시노부. 아, 잘 받고요, 진우. 아, 평타. 루이가 평타가 좋거든요. 이거. 아, 평타로 마무리가 될 수도 있겠는데요. 아, 자, 시노부도 지금 막아내지 못했고요.
자, 아, 남은 시간이 얼마 없습니다. 야, 나루토 멀티리그에 <laughs> 이런 장면 많이 나왔었는데 원거리 캐릭터는 모든 시간을 다 쓸 수가 있거든요. 그러면 이런 판정승을 받는 경기들이 나오긴 했죠, 과거에. 자, 마치 트랩처럼 잘 깔아주고 있는데요, 진우님. 그쵸? 저건 뭐 다음은 안 되니까 트랩이라 봐야 되겠죠. 자, 물방아로 좀 더 연기해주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준서충. 아, 지금 좀 아쉽고요. 자, 시노부까지. 아, 루이 평타가 지금, 네. 아, 이거 <laughs> 준서충님이 지금 네, 호흡 관리를 해야 됩니다. 마음의 호흡 관리를 해야 돼요. 자, 침착함을 잃으면 안 됩니다, 준서충.
ここは私がやり
자, 시노부 이럴 때 잡기라든지. 아, 평타가 정말 루이가 좋거든요. 시노부까지 같이 맞아서 회복이 안 되죠, 서포터 게이지도. 아, 그물 발사. 데미지가 얼마 안 되지만 맞으면 아프거든요. 그리고 네, 이 게이지로 개방 가면 오니는 체력이 차고요. 자, 준서충 한번 뚫어냈습니다.
ままどこまでも続けてください。
자, 그렇죠. 용소의 물방아까지 소용돌이. 자, 일단 빠져나온대요. 여기서 잡기로. 야, 방금 잡기는 저도 못 봤습니다. 자, 2대 0까지 만들어줍니다, 진우. 자, 준서충 완전히 매치 포인트로 몰렸거든요. 여기서 어떻게 해서든 해결해 내야 됩니다. 자, 시노부 좀 깔아주는 모습 나오려나요? 아, 오히려 평타로. 자, 물방아 용소, 물방아 용소까지 쓰겠죠? 다시 한번 평타 이어주면서. 자, 시노부는 사용하지 않았어요. 자, 아, 뭔가 지금 네, 판단해보려고 했던 것 같은데 여기서 아, 어찌됐든 가야 됩니다, 준서충. 지금은 개방해서 체력도 차는데요. 아, 이제 갈만합니다. 지금은 갈만해요, 준서충. 그렇죠. 아, 완전 개방. 이렇게 되면 체력이 또 차요. 결국엔 가야 됩니다, 준서충. 자, 시간 둘러가고 있고요. 아, 여기서 카운터만 써봤지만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자, 트랙까지 있고요. 가지는 못하고 물방아로 뚫어주는 플레이 좋았습니다, 준서충. 자, 그리고 서포터도 지금은 게이지가 남으니까 그냥 써버리는 게 나아요. 아, 지금 빠져나오는 걸로. 그렇죠. 어찌됐든 서포터를 쓰는 게 낫고.
오늘 이제 오니가 처음 나와서 아직까지는 파해법을 못 찾았던 것 같습니다. 준서충. 자, 소용돌이. 아, 여기서 5위까지. 아, 그래도 가드해주고 시노부 이럴 때 들어가야 돼요. 마지막 기회입니다. 준서충. 아, 자, 남은 시간이 얼마 없어요. 남은 시간이 얼마. 개방이라도 가는 게 낫습니다. 차라리 준서충 개방 가고 그냥 2차 개방까지 갔는데 물방아 연타하는 게 나을 수도 있어요. 남은 시간이 없어요. 남은 시간이. 아, 여기서 세 번째 경기까지 가지고 오면서 진호님이 결승전에 안착하게 됩니다.